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수송 중입니다.
아크나갈라. 사령관 신속하게.
붙어볼까요, 송이?
무슨 부탁인가? 아크나갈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동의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의 뜻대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신속하게. 사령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의 뜻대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신속하게.
불필요하신가요?
무슨 부탁인가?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명령은? 무슨 부탁인가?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집행관? 무슨 부탁인가?
불 필요하신가요?
명령은 아크나갈라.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집행관? 신속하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불 필요하신가요?
준비 끝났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불 필요하신가요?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붙어볼까요, 송이?
무슨 부탁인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불 필요하신가요?
집행관, 아이어를 위하여.
집행관? 집행관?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은 신속하게.
불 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부탁인가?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은 그대의 뜻대로. 무슨 부탁인가?
집행관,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부탁인가?
작전 준비 완료.
불 필요하신가요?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명령은 신속하게. 아이어를 위하여.
집행관, 집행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명령은
불 필요하신가요? 불 필요하신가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은 무슨 부탁인가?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내리시죠. 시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완료, 완료, 완료.
집행관, 아크나갈.
집행관 명령은
불 필요하신가요?
아이어를 위하여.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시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불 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신속하게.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신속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의 뜻대로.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행관?
아크나갈라. 신속하게.
그의 뜻대로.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의 뜻대로.
불 필요하신가요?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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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명령은?
자, 가자, 가자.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끝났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끝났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은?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대의 뜻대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크나갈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대의 뜻대로 신속하게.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은? 명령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무슨 부탁인가? 아이어를 위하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